지금 이 장면은 매미가 허물을 벗고 나오는 중입니다.
땅 속에서 오랫동안 유충으로 살다가
아니, 응. 이게 되는 건가?
이제 바깥으로 나와가지고 이렇게 탈피를 하고, 응?
나오는 게 아니라? 응.
그리고 또 며칠 못 살잖아.
근데 지금 나오는 거야.
짝짓기 끝나면은 이제 다 이제 또 수명을 다하는 거지.
근데 나오는 거야?
응.
아니면 지금 몸이 허물로 변하는 거야?
지금 이제 나오는 거지.
그런가?
낮에는 보기 힘들어.
음.
밤이니까 지금 우리가 이거 발견한 거지.
나 지금 깜짝 놀랐어.
아빠도 낮에는 본 적이 없어.
갑자기
다 이제 허물 벗고 나온 거, 빈 껍데기나 아니면 그 껍질을 까고 나와가지고 매달려 있는 건 봐도 이게 까고 나오는 거는 처음 봤어.
응. 나도. 나도. 나는 배추잎나비가 나오는 거는 봤는데 이런 건 처음 봐.
밤이니까 가능한가 봐.
너무 예뻐.
계속 움직이잖아 지금 나오려고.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만 촬영을. 그러니까 조금만 더 보이지? 움찔움찔하는 거.
어.
오케이. 고생해라 매미야. 우린 간다. 나이트.
저.